버스 탈까 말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댓글 감사합니다. 승용차와 다르게 대형 상용차는 브레이크가 아닌 retarder 브레이크라는 기능을 많이 사용합니다. 매번 브레이크를 밟는다면 디스크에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.
오염물로 동심 한방병원입니다.
가속이 붙었을 때 차량을 감속할 때 사용합니다. 요렇게 보셨죠?
동심
Retarder 브레이크 작동 원리는 네이버 검색창에서 찾아보시면 상세하게 나옵니다.
교통사고 후유증 전문치료 동신
저희 회사는 저상버스, 고상버스가 있는데요. 일주일에 두 번씩 매주 차량을 점검을 합니다. 혹시 모를 차량의 결함을 미리 방지합니다. 편하고 안전한 시내버스 많이 이용하시고 승하차 하실 때 안전수칙도 잘 지켜주십시오. 승차 후 하차 전에는 손잡이를 항상 잡아 주셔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retarder 사용합니다. Retarder 브레이크도 제동장치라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움찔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안전 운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